정인턴이 된 걸 축하해!
저의 첫 출근 소감이 어떤지 물어보는 거예요. 저 진짜 오랜만에 어떤 새로운 조직에 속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. 진짜 저 무서워요. 막 말 실수할까 봐. 그리고 나 안 이뻐하면 어쩌지? 저 너무 면접 때 뭐 막 뭐 다 열심히 하는 척 입에 털어놔가지고 나 완전 바보인데.
원래 파란 셔츠를 입으려고 했는데 너무 덥거든요. 지금도 저 진짜 더워가지고 이게 최선의 격식입니다, 저에게. 이런 키트도 받았어요.
오늘은 이틀차였습니다. 노트북을 받아서 이런저런 세팅을 하고 막 이러느라 시간이 엄청 많이 갔어요. 아웃룩도 처음 써보고 근데 막판에 한 두 시간? 두 시간 동안? 거의 한두 시간 동안 회의를 했거든요. 뭘 배워갔으면 좋겠는지 한 일곱, 여덟 개 항목을 이렇게 쫙 만들어 와서 보여주시는 거예요. 많이 배울 수 있겠다 싶었는데 동시에 어, 나 아직 이 일차인데 <laughs> 벌써 이렇게 실무에 뛰어들다니 이런 생각도 들고 되게 진행 속도가 빠르겠다 싶었습니다. 개편도 하라고 하시고 되게 정신없이 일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
제가 오늘은 좀 느지막이 가고 있어요. 왜냐면 너무 일찍 도착하는 거예요. 근데 좀 늦게 퇴근하는 분위기라 여기가 과연 지각하지 않을 수 있을지.
괜찮겠죠? <laughs> 이런 공간. <laughs> 강치.
어, 왜 이렇게 웃겨? <laughs> 집 갈 때 버스를 타면 어, 자리가 없어서 맨날 못 타요. 좀 잘하고 싶어서 욕심을 좀 부렸는데 어, 왜 그렇게 했냐, 이유를 설명해달라, 불필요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어, 확인을 했는데 음, 실제로 뭔가 불필요할 것 같아서 아, 그러면은 빼고 다시 내일 보내드리겠다고 했습니다.
생각보다 일이 많이 주어졌어요. 일이 주어지는 건 좋아요. 왜냐면 배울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. 근데 좀 마감 기한이 너무 빡빡한 거예요. 계속 하루 전 이런 식으로 일이 저, 주어져가지고 제가 너무 심적으로, 전 마감 기한이 있으면 되게 압박감을 느끼는 사람이라 심적으로 부담이 돼서 오늘 한 시간 정도 야근을 했습니다.
근데 이번 주만 이럴지 계속 계속 이렇게 몰아치듯이 일을 할지 모르겠어요. 벌써 한 프로젝트를 끝냈거든요. 지금 입사 사 일차인데 <laughs> 그래도 많이 배울 것 같아요. 원래 이런가? 직장인 바쁜데요? 그리고 너무 밥값이 비싼 거예요. 제가 판교에서 일하는데 밥값이 기본 만 원이 넘고 만 삼천 원인가 만 오천 원이 기본인 거예요. 저 다음 주부터는 도시락을 쌀까 합니다.
지금 딱 불이 켜졌어요.
조각이 이게 괜찮아.
안녕.
네, 불러드릴게요.
먹어. <laughs> 갑자기 나를.
이거 찍는 거 해주려고 했는데.
인트로에 한번 써볼게. 루악.
스탠바이 되셨어요? 스탠바이 되셨어요? 음, 맛있어. 이 사람은 유튜브 하시지도 않았는데.
판교라 가지고 처음에는 한 좀 일찍 갔어.
너였으면 오래된 연인을?
제가 산 건 진짜 이것밖에 없어. 갑자기 이걸. <laughs> 처음 맞는 주말입니다. 오늘이 토요일인데요. 어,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다 왔고 내일도 외출이 있어요. 우선 주말 좋다. <laughs> 아주 평온합니다. 생각보다 인턴한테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나 책임이 많이 돌아온다. 근데 이게, 어, 이번 주만 그런지 앞으로도 그럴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일을 잘하고 싶고 욕심이 있으니까, 어, 계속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더 믿고 맡겨주시는 것 같아서 사실 일주일도 안 됐는데 이렇게 기회가 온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동시에 너무 첫 사회생활이고 적응을 좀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다음 주는 어, 여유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 너무 처음부터 속단하지 않기로 열심히 배우고 그래야죠. 무엇보다 지금 저는 책을 좀 읽고 싶어서 친구들한테 책을 두 권을 빌렸거든요. 그래서 이 두 책을 주말 동안 좀 읽고 싶어요. 결론적으로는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고 직원분들이랑 친해지거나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냥 시간 차차 지나고 얘기하고 같이 일하는 시간 많아질수록 가까워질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애초에 머무르는 시간이 엄청 짧으니까. 영롱해. 이주가 과연 일부러 나에게 돈가스 메뉴를 한 건 아니겠지?
오! 오늘 너무 작은 멘트 같아서 지금.
이게 뭐야?
헤테로? 그 갑자기 헤테로?
보통 이렇게 해, 이렇게 해?
아, 너무 sweet. <laughs> 진짜 제발.
아니, 왜 이래?
어디까지요?
눈썹을 약간 가리는 정도로만 앞머리를 잘라.
네.
그러면 이제 고데기 하기도 되게 편해. 고데기 할 때
저 고데기 안 해요. 해요? 해야 돼요?
고데기를 해야 근데 그게 좀
응. 우선은 사삼 적습니다.
그게 뭐죠?
<laughs> 사각형, 삼각형. <laughs> 네 곳 모두 해주면 됩니다.
진도 너무 빨라요.
<laughs>
저 아직 사삼 단계.
너무 귀여워.
너무 팔랑팔랑해.
점심을 혼자 혼밥합니다. 회의가 늦게 끝나가지고 한 시 이십 분? 그래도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맞는 것 같은데요? 기쁜 마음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표정은 전혀 기뻐 보이지 않네요. <laughs> 그냥 출근하는 게 싫을 뿐 일하는 건 재밌습니다. 여러분, 진짜 있잖아요. 퇴근하고 나니까 유튜브 편집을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.
오늘은 실수를 하나 한 게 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러니까 원래는 전화가 오면 어떤 사람한테 전화가 왔는지, 용무가 뭔지, 그 사람의 번호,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. 담당자 통해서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충분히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어, 그냥 알겠다 하고 끊고 그걸 전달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뭔가 문제가 있어서 다음엔 그냥 매뉴얼대로 하려고요. 그리고 오늘 진짜 일찍 칼퇴를 했는데도 이게 누적 피로인지 왠지 모르겠는데 너무 피곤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와중에 토요일, 일요일은 또 놀고 싶어.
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고요. 원래는 요즘 딱 맞춰서 가려고 지하철을 많이 탔는데 좀 일찍 서둘러야 될 것 같아서 버스를 탔습니다.
아, 그니까요, 저.
그쵸? <laughs> 할라 했는데, 아니, 말, 말해도 돼요.
아니, 아니.
<laughs> 오디오가 하나도 안 비거든요.
아, 진짜요?
예.
면접수당을 받을 수 있는데 그게 내일까지라 가지고 서둘러서 신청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총 네 곳이나 면접을 봤더라고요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어? 아, 이거 제 잠옷이랑 똑같은데요?
그럼 잠옷으로 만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또, 또 챙기는 저. <laughs> 맨날 이렇게 외식하고.
사람, 야, 사람 호의를.
우와, 뷔페다, 뷔페.
맛있겠다.
야, 너만 먹냐?
아, 나 찍지 말라. 나랑 똑같이 먹게?
<laughs> 맛있겠다.
그럴 거 아니잖아.
드셔보세요. 그치?
하나.
있어? 이거에 있다고?
마크야?
와.
이거 되게, 와, 개
완전 귀엽다. 진짜 예쁜데?
귀엽다, 근데. 너무 귀엽다.
귀엽다, 응. 커, 그리고 생각보다.
어.
그러니까 키링 키고 켜.
야, 너 유튜브 정신으로 빨리 똑바로 찍어야지. 자꾸 네 발만 찍으면 어떡해.
뒤질 것 같아. 갈비뼈가 아려.
아니, 이거 구렛나.
아니야, 내가 이거 너무 조이나?
어, 그래, 좀 풀어봐. 아니, 별 차이 없어, 이게.
아니야, 근데 여기가 아파, 여기가. 어떻게 했지, 윤지가?
그 뒤에 조그만 뭐 스위치가 있어. 야, 부시면 안 돼. <laughs> 아, 왜 못해?
아니다.
아! 눈뽕.
<laughs> 포토 앨범이야? 따라라. 어? <laughs> 뭐죠? 우와!
서프라이즈!
귀여워.
귀엽지?
어, 생각지도 못했어.
취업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취업 축하합니다.
축하.
사랑하는 지영이 취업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지영이.
오! 뭔가 그냥 그래도 어쨌든 어, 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쨌든 첫 취업이니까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이걸 막기 카메라로 <laughs> 시선 막기. 벨트 차단줄. 되게 그림이 웃기다. <laughs> 야, 똑같아. 미쳤어. <laughs> 진짜 똑같아. 와, 이 구도가 진짜 폭력적이다. <laughs> 야, 사람 지나간다고.
아파. 옥토퍼스뿐만 아니라 코는 그럼 어디서 왔는데?
옥토퍼스. 이모티콘.
그게 아닌 것 같은 거야, 나는. 유니콘.
아, 뿔이 있으니까.
어.
어? 근데 정답이 맞아, 그래서 그게? 아.
<laughs> 옥토퍼스 이모티콘인 줄 알았대.
어.
근데 그러면은 오콘이어야지. 아니, 아니지, 뭐 말이고.
에? <laughs>
아, 그러면 왜 뿔이 있냐, 아니요.
아, 미친 거 아니야. 너가 지금, 너가 계속 웃기고 있는 거야, 스스로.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이거 이렇게 다 먹고 내려가는 거야 아니야?
아니, 그러면 괜찮아질 것 같아?
아니. 어?
아니, 너가 지금 못 찍으니까 내가 찍어주는 거지. 너의 부상, 내가 너의 하, 왜 이래? <laughs> 갑자기 왜 이래?
아.
이거 올릴 수 있나?
없어, 없어. <laughs> 어떻게 트름 한 번에 컨디션이 완벽히 회복돼?
아니, 너 지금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? 방금까지 그 아까 그 아나킨가 뭐 그거 얘기할 때는 울상이었거든? 근데 방금 한 두 발자국 뒤에 갑자기 날 보더니 씩 웃어.
이렇게 쉽게 해결될 문제였잖아.
아, 근데 진짜 괜찮아졌어?
어.
어떻게 이렇게 빨리 그렇게 되지?
내가 말했잖아.
야, 너는 진짜 괜찮아져.
<laughs>